네, 오늘은 우리가 같이 읽은 이 본문을 통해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정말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이 사실은 분명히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들어서는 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내용들이 점점 점점 강단에서 사라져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심판하신다라는 건 성경의 가르침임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듣기 싫기 때문에 결국 이 모든 것들이 점점 점점 사라져가는 내용들이 되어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이 본문을 통하여서 이야기되어지는 것처럼 이세벨이 죽었고요. 또 그와 함께했던 여러 자녀들까지, 또 심지어는 남유다의 왕 곧 이세벨의 조카까지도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 그의 생이 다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히 있고요. 또 우리에게도 여전히 향하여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기 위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따르고 성령을 따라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을 대표적으로 두 가지로 요약을 하면요. 하나는 두려움이고요. 하나는 욕망입니다. 이 사람이 욕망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으면 사람은 기본적인 현실, 곧 눈앞에 있는 현실 자체를 왜곡해버리게 되어집니다. 너무 두려움에 휩싸이다 보면 자신이 놓여져 있는 현실 앞에 나와서 너무나도 쉽게 건널 수 있는 것도 두려움에 휩싸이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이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두려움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볼 때에 그 기본과 그 근본은 무엇이냐면 바로 욕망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금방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현대에 들어와서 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 마음의 두려움이 어떤 것으로부터 시작될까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보면 상대적인 박탈감이나 아니면 상대적인 빈곤감 때문에 오는 것이 우리 안에 두려움이라는 사실들을 알게 되어집니다. 상대적으로 내가 지금 배고프지 않고 잘 먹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상대적인 박탈감이나 상대적인 빈곤감 때문에 오는 나는 저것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라는 자기 자신을 낮추고 자기 자신을 스스로 죽임으로 인하여서 그 두려움에 빠져서 결국 더 큰 욕망으로 치닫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은 이 욕망을 다 채움을 통하여서 높은 자리, 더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이것으로 인해서 만족하지 못한 채 가지지 못한 자들을 짓밟고 가지지 못한 자들 위에 군림하고 도리어 자기가 모든 것에 대해서 잘라냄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리 위에 위치하려고 하는 인간의 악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왜 이 사람들이 짓눌릴까요? 왜 이 사람들이 짓밟을까요? 그것 또한 이 안에 있는 두려움 때문이에요. 뭐냐면 상대적인 부유함에 대해서 뺏길까 봐. 상대적인 이 너무나도 많은 것들을 가졌다라고 하는 이 많은 상대적인 포만감을 뺏길까봐 하는 이 두려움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욕망이고, 욕망을 채우기 위해 더욱더 짓밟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의 주인공 가운데 한 명이었던 이세벨이라는 사람은요, 동일하게 이 사람은 자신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것들을 다 가지고 있었고 다 누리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진 것을 더욱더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짓밟았고 결국 하나님 믿는 자들까지도 죽음으로 내모는 이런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두려움과 욕망에 사로잡히게 되면 하나님을 떠나가게 되고 결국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되고 믿음에서 탈락, 곧 믿음에서 멀어져 간다는 것을 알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린 그러므로 인하여서 우리가 사로잡혀 있는 바 이 두려움과 욕망에서부터 벗어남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도리어 우리의 안에 있는 나 자신을 위한 욕망을 채워나가기 위한 우상으로 끊임없이 내닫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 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긍휼을 통하여 진정으로 우리 안에 있는 이 두려움과 욕망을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은혜 가운데 세워져 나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만 우리는 이 진정한 우리의 하나님의 심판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인하여서 위로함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이 사실이 어떤 이들에게는 두려움이겠지만 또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두려움이 아닌 소망과 또 희망이 그리고 위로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이러한 사실들을 알아가기 위해서 첫 번째로 아합의 길을 떠나지 않은 자들의 최후 곧 죄의 모양이라도 버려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후를 세워서 아합의 모든 가문의 사람을 진멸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에 따라서 이 요담, 곧 여호람이라고 불리는 이 아합의 마지막, 아합 가문의 마지막 왕, 곧 그를 예후는요, 나봇이라는 사람의 토지에서, 그 토지 앞에서 그를 죽이고, 그리고 나봇의 토지에 그 시신을 버려버리게 됩니다. 이 고대에 있어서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저주는 뭐가 있었냐면요, 첫 번째로는 가족묘에 묻히지 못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기의 시신이 다른 동물들로 인하여서 훼손당하는 걸 저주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자연스럽게 이 여호람을 죽인 이 예후가 여호람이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왕가의 묘지에 안치시키지 않고 나봇의 포도밭, 곧 그의 밭에 던짐을 통하여서 그는 가족 묘에 묻히지 못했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버려진 시신은 누구에게 먹힐까요? 들짐승에게 먹힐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아합, 하나님을 떠나가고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범죄했던 아합의 가문의 마지막 왕이었던 여호람은 가장 저주스러운 모습으로 죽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이제 이 아합의 영향력은요, 이 죄의 영향력은요, 북이스라엘을 뛰어넘어서 남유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을 중심으로 해서 그의 아들 여호람, 그리고 그의 손자 아하시야까지 이 아합의 영향력 속에 있었는데, 결국 아하시야라는 왕이 이 마지막 여호사밧의 손자인 이 아하시야라는 왕 또한 예후의 손에 죽게 되어지는데요. 이 아하시야는 이 여호람, 곧 요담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큰 상처를 입자 그를 문병하기 위해서 남유다에서부터 문병을 찾아온 때에 이 예후와 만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근데 이 아하시야를 성경이 어떻게 평가하고 있냐면요, 성경은 그를 이야기하기를 그가 아합의 길을 따라갔음으로 인하여서 그는 여호와 앞에서 악한 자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악한 자이기 때문에 결국 예후의 손에 죽게 되어집니다. 예후가 이 도망가고 있는 아하시야를 끝까지 쫓아가서 그에게 큰 상처를 입히게 돼요. 본래 아하시야의 목적지는 자신을 정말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 있는 사마리아까지 가는 것이 목적이었는데 중간에 큰 상처를 입히자마자 다른 길로 선회해서 리므룻이라는 곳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니므롯이라는 곳까지 도망하는 건 성공하였으나 이미 받은 상처로 인하여서 결국 그곳에서 아하시야는 죽음을 맞게 돼요. 근데 아하시야가 왕이 된 지 몇 년 만에 죽은 거냐면 단 1년 만에 죽게 됩니다. 왕이 된 지 단 1년 만에, 그것도 자기의 나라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에서 죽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이 이야기하기를 이 아하시야는 가족의 묘실에 묻히게 된다는 것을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어찌 보면 저주를 받지 않은 죽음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것은 아하시야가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악한 왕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은혜가 있는 것은 곧 그의 선조인 다윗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이 사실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한다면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요. 원래 다윗의 계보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 말씀과 그 율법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사밧 그 시대에서부터 아합과의 연결이 되어지자 그의 아들 여호람 때에는 아합의 딸인 아달랴와 결혼까지 하게 돼요. 결국 그때로부터 다른 이방의 신, 곧 바알의 신앙이 들어오게 되고 결국 남유다마저도 하나님을 떠나가는 악한 길로 나가게 됩니다. 결국 그 영향력 속에서 아하시야는 결국 단 1년밖에 왕의 자리에 있지 못한 채 자기의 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 곧 북이스라엘에서 그의 생을 마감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정말 죄의 모양이라도 우리 안에 놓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죄의 모양이라도 우리가 취하지 아니하고 죄의 모양이라도 우리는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의 모양을 그저 쉽게 생각하여 그것을 취해버리면 이것은 내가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것을 취해버리면 우리는 그 죄의 영향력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죄의 결과물을 얻게 된다는 거죠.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 하나님의 심판함이 있다는 사실을 통하여서 이 아하시야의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며 우리는 죄의 모양이라도 죄의 영향력을 기억하면서 죄에서 멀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우리는 죄에서 멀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무엇을 이야기하는가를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서 멀어짐을 알게 되어지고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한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죄에서 멀어지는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으로 인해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 곧 우리 안에 욕망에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 두 번째로 이세벨의 죽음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나 이세벨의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죄에 대해서 멀어져야 될 것을 아하시야의 죽음을 통해서 알아봤다면 이세벨의 죽음을 통하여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의 위로가 된다는 사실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세벨은 아합의 부인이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바알 신앙을 퍼뜨린, 그러므로 해서 하나님을 떠나가게 했던 자였습니다. 그렇다면 바알은 어떤 신인지 우리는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바알은요, 풍요의 신이라고 불리는 신입니다. 그리고 비의 신이라고 불리는 신이었어요. 그 다시 이야기해서 바알을 믿는 것은 풍요를 오는 것이고, 그리고 비가 그의 이 바알을 통해서 비가 온다라고 믿어지는 것이었죠. 근데 이 바알을 섬긴다는 것은요, 1+1으로 아세라를 섬기게 되는 것이라고 이야기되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알의 부인이 뭐냐면 이들의 신화에서 바알의 부인이 바로 아세라인데, 이 바알이 비의 신, 곧 풍요의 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바알과 아세라가 어떻게 풍요로움을 주냐면, 참 19금일 수밖에 없는데, 이 바알과 아세라가 성적 관계를 맺음을 통하여서 떨어져 나오는 모든 이 정자, 정액들이 비가 되어서 내려서 풍요로움이 된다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세라를 섬김을 통해서 나오는 것은 그와 함께 떨어지는 모든 정액과 그 모든 내용물을 통하여서 풍요로운 자녀들이 태어난다고 믿는 거예요. 곧 아세라는 다산의 신입니다. 아세라는 다산의 신이고 바알은 비의 신, 곧 풍요로움의 신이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면, 고대의 이스라엘은 농경사회였습니다. 자연스럽게 농경사회의 가장 중요한 노동력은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사람이에요. 곧 그 노동력은 다시 이야기하면 자녀가 되는 것이고요. 자녀의 많음은 노동력이 많다는 것이고, 자연스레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이고, 자연스레 그것을 통해서 부유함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세라를 섬긴다는 건 노동력을 확보하는 것이고, 바알을 섬긴다는 것은 비에 대하여 내려줌을 통해서 정말로 큰 풍요로움이 온다라고 믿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향한 이 신앙과 믿음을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소망함을 통하여서 비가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주시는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먹고 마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풍족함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용한 음식을 먹어 살아가는 것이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근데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요, 그들에게 있어서 이 가뭄에 대한, 풍족하지 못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고요. 이 두려움을 바알의 신앙이 또 아세라의 신앙이 다시 욕망으로 바꾸어서 자신의 삶의 부유함으로 채워줄 것을 기대했기 때문에 자연스레 하나님을 버리고 이들의 신앙으로 또 이들을 향한 이 간절함으로 바뀌기 시작했던 거예요. 결국 아세라가 들고 온 바알의 신앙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을 버리게 해버렸습니다. 결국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선지자들 동안 괴롭히게 됐고 죽이게 됐고요. 또 하나님을 믿는 자들 또한 그들의 수하에 두면서 짓밟게 되는 내용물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영향력은 북이스라엘에서 멈추지 않고 남유다에까지 그에 따른 아달랴가 가문을 통하여서 이들의 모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다 하나님을 떠나가게 되는 결과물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우리의 두려움과 욕망이 하나님을 떠나가게 되는 모습으로 치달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심이 누가 있었어요? 바로 이세벨이라는 이 악녀가 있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 모든 악함과 하나님을 떠나가게 하는 모든 더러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냥 있으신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시게 되게 되어집니다. 근데 참 신기하게도요. 이 이세벨이 죽은 땅이 사마리아가 아니고요, 이스라엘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에는 무슨 땅이 있었냐면 바로 나봇의 포도밭, 곧 나봇의 토지가 있었어요. 근데 아까 전에도 이 요담, 곧 여호람이 나봇의 토지에서 버려짐을 당하고 이 짐승에게 뜯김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나봇의 토지가 왜 계속 등장을 하는 것이냐면 이 아합이 나봇이란 사람의 포도밭을 너무 가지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 나봇이 자신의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팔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세벨이라는 사람이 나서서 이 모든 땅이 아합 당신의 땅인데 왜 이것을 못 뺐습니까? 라고 하면서 결국 나봇과 그의 아들을 그 나봇의 포도밭에서 다 죽이고 아합이 그 땅을 다 뺏어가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나봇의 포도밭에서 이 모든 죄에 대한 결과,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 심판하심을 통하여서 그의 아합의 아들인 여호람 또한 나봇의 포도밭에서 죽게 되는 것이고요. 이 모든 문제, 모든 악함의 시초였던 이세벨 또한 사마리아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어디서 죽어요? 이스라엘에서 죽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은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소망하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약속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세우신 예후를 통하여서 이제 이세벨의 마지막 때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제 예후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자 이 이세벨이 자신의 그냥 추한 모습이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신의 치장을 하고 화장을 하고 다시 예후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후에게 이렇게 질문해요. 너가 평안하냐? 라고 질문합니다. 이 평안하냐라는 질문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너가 나를 죽인들 진짜 평안이 오겠느냐라는 이야기와 함께, 두 번째는 뭐냐면 마지막까지 기회는 있으니 나와 협상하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요, 이 이세벨이 예후, 곧 그를 부를 때 뭐라고 부르냐면요, 이 시므리의 후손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시므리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이 여로보암의 악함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제 바아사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여로보암의 모든 가족들을 다 죽이게 해요. 근데 이 바아사 또한 하나님 앞에 또 범죄하게 되거든요. 결국 그래서 바아사를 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시므리라는 사람을 세워서 그 모든 이 바아사의 모든 민족들을 다 죽이게 됩니다. 근데 이 시므리라는 사람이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 또한 하나님을 악한 일을 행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며칠 만에 왕좌에서 빼앗기냐면 단 7일 만에 왕좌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단 7일 만에 내려와서 누구에게 왕좌를 뺏기냐면 바로 아합의 조상인 오므리라는 왕조에게 결국 모든 왕권을 다 빼앗기게 돼요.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이세벨이 예후를 향하여서 너가 시므리의 후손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결국 네가 여기서 나를 죽인들 이 왕좌를 가질 수 있을 것 같냐? 라고 질문하는 것이죠. 그럴 때 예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후가 자신과 함께할 사람이 있느냐라고 질문할 때 이세벨과 함께한 내시, 곧 이세벨을 보호하는 이 보호자였던 이 내시들이 결국 이세벨을 잡아서 밖으로 던져버리게 됩니다. 결국 그래서 이세벨은요, 가장 자기가 믿었던 자기의 수하에 의해서 밖으로 던져짐을 당했고 결국 그의 피가 말과 성벽에까지 뿌려지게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악에 대한 시조, 또 악에 대한 시초였던 이세벨에 대한 모든 악함에 대해서 그냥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심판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세벨은 가장 부유했고요. 또 가장 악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하나님을 대항했던 자였지만 하나님의 심판으로 하여금 가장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 존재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죄에서 멀어질 것과 두 번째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심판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향한 위로와 격려가 있다는 사실. 그로 인해서 우리의 원수 갚는 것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온전히 내어 맡기는 은혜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세 번째로 엘리야의 예언의 성취, 곧 새로운 길을 향하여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알아볼 것입니다. 아합은요, 이세벨의 이 시체를 그냥 두고 이제 들어가서 식사를 하게 되어집니다. 왜 두냐면요, 백성들에게 이세벨의 이 처참한 모습을 보라고 그냥 두는 것이에요. 이 보고 그냥 두고 나서 이 모든 식사를 마치고 나서 그때야 생각나는 척하면서 이세벨의 시체를 가지고 와서 이제 장사 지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이스라엘의 왕비라고 표현하지 않고요. 그가 공주라고 표현합니다. 이 표현은 뭐냐면 이세벨을 정말 무시하는 거고 멸시하는 것인데 곧 이방의 여인, 이방의 공주로서 그냥 이제 처우를 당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명령에 따라 내려간 신하는요, 깜짝 놀라서 다시 올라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이세벨에게 남아있는 것이 두 개의 골, 그리고 두 손, 두 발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 뼈마저도 들짐승에게 다 먹혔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세벨이 가장 무시했고 이세벨이 가장 공격했던 이 엘리야의 예언대로 이세벨의 죽음은 성취된 것입니다. 개들이 그의 모든 것들을 뜯어먹어서 그의 얼굴조차도 없고 이 머리뼈와 두 손과 두 발밖에 남지 않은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이세벨에게 그의 가족 묘에도 들어갈 수 없게 하셨고, 그리고 이 짐승에게 먹힘을 통하여서 가장 비참하고 저주스러운 죽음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것은 단순히 그냥 그가 죽고 하나님이 심판하셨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엘리야를 통하여 예언되었던 모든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땅의 모든 악한 자들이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집니다. 아합 왕의 자손들이 다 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결정해야 돼요. 어떤 걸 결정해야 되냐면 이 말씀대로 예후가 모든 것을 처리했다면 이제 예후의 앞에 또 남유다의 왕 앞에 선택의 기로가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다시 아합의 길을 갈지 아니면 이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지에 대한 결정이 남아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예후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바로 우리에게도 놓여져 있는 선택입니다. 곧 오늘 이 이세벨과 아하시야의 죽음에 대한 사건은 단순히 예후와 그 당시에 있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도 선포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지금 우리에게도 다시 하나님께서는 선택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가 다시 이세벨의 길을 걸을 것인가? 아니면 이 모든 것을 끊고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이 부분을 우리에게 다시 질문하시는 것이에요. 우리 아하시야의 죽음과 이세벨의 죽음을 통하여서 또 요람의 죽음을 통하여서 이제 우리에게 분명히 경고하셨고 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될지 우리는 고민하셔야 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답처럼 알고 있는 것은 이제 하나님을 선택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두려움이 있고요. 이 두려움의 가장 근본인 우리의 욕망 또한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모든 죄에 대해서 끊어내고 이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결단과 결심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러므로 해서 우리는 죄의 모양이라도 버리는 은혜가 있어야 되고 또 우리의 원수가 있다 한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이 내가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갚음이 있다라는 것. 그러므로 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또 이것이 단순히 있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모든 약속이 성취되어짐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인정함을 통하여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른 선택과 바른 믿음을 통한 온전한 회복의 역사가 또 이제 정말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합당한 사람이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와 자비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